할렐루야. 우리 앞뒤 좌우분들과 인사 나누겠습니다. 축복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예, 여러분 새해 복 좀 받으셨습니까? 예, 제가 다 붙여놨는데 올리면 시간이 좀 걸릴 겁니다. 2025년에는 더욱 하나님과 가까워지는 한 해, 그리고 송구 영신 예배 때 말씀드렸던 것처럼 하나님이 원하시는 시간을 건져 올리는 한 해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인간이 만들어 놓은 이게 이제 기점이죠. 해가 넘어가는 이것은 뭐 똑같은 시간 속에 있지만 이제 우리가 원래 작년까지 이제 2024년이었고 이제 지금부터 2025년이 되는데 이 기점은 우리 삶에 있어서 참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그 어떤 기점이 있을 때마다 우리가 그 삶에서 결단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그래서 새해가 되었으니까 하나님 앞에서 올해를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 이것을 기도하면서 결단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야고보서의 주제가 뭐라고 그랬죠? <clears throat> 예, 감사합니다. 행함이 있는 믿음. 야고보서를 볼 때는 행함이 있는 믿음으로 야고보서를 볼 필요가 있다, 그렇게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 자, 그런데 이제 살펴보시면 야고보서 안에는 이 행함이 있는 믿음 가운데서 여러 번 반복하는 주제가 있어요. 그게 뭐냐면 오늘 본문하고 연관이 있는데, 잘못된 언어 습관을 경계하는 교훈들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이 야고보서 안에는 잘못된 언어 습관들, 그러니까 이 언어 습관을 가지는 폐악이 너무나 많기 때문에 이걸 경계하는 말씀들이 많아요. 한번 찾아봤으면 좋겠는데요. 자, 1장, 야고보서 1장 한번 보실까요? <clears throat> 야고보서 1장 19절부터 보겠습니다. 1장 19절. 예. 이거는 보여주지 마시고 우리 성경을 찾으실까요? 1장 19절. 자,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너희가 알지니 사람마다 듣기는 속히하고 뭐하기는 더디하며 말하기는 더디하며 썩내기도 더디하라. 그 다음 20절. 사람이 썩내는 것이 하나님의 의를 이룹니까? 못 이룹니까? 이루지 못함이니라. 듣기는 속히하고 말하기를 더디하라. 말하기는 더디하라. 여러분, 더디하라 이 말은 늦게 하란 말입니까? 어떤 의미예요? 신중하게 하라 이 말입니다. 그러니까 듣는 것은 잘 듣지만 내가 어떤 말을 내가 이걸 출력하는 이 말을 하는 것은 신중하게 해야 된다는, 신중하게. 왜냐하면 말은 한번 내뱉어 버리면 주워 담을 수가 없기 때문에 그래요.
또 성내기도 더디하라. 성내는 것도 말로 하죠. 그죠? 우리가 화내는 것도 말로 화를 냅니다. 자, 이런 것들은 성내는 것, 화내는 것, 분노하는 것, 혈기를 부리는 것, 이것은 하나님의 의를 이루지 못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말로부터 시작되는, 이 언어 습관으로부터 시작되는 이 말의 위력이, 나쁜 위력이 있다는 거예요. 자, 3장 넘어가죠. 3장도 보실까요? 3장. 3장 1절부터 12절까지 한번 보십시오. 무려 12구절이 다 말에 대한 거예요. 3장 1절부터 12절까지. 1절 보시면 선생된 너희들아, 너희가 더 큰 심판을 받을 줄 알고 선생이 많이 되지 말라. 이게 무슨 말입니까, 여러분? 다 여러분 선생님 하지 말란 말이에요? 그게 아니고 말에는 책임이 따르기 때문에 그만큼 그 말에 책임을 지라 이 말이에요. 우리 같이 남 앞에서 말을 하는 사람들, 강단에 서는 사람들, 남 앞에 설교하는 사람들, 가르치는 사람들은 그 말의 책임감이 더욱 무겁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clears throat> 남 앞에서 가르치기를 좋아하지 말라는 겁니다. 자, 2절에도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우리는 다 실수가 많죠. 실수가 많은데 만일 말에 실수가 없는 자라면 온전한 사람이라. 이 사람이 실수가 많은데 말에 실수가 없으면 그 사람은 온전한 사람이라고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이 말이 그만큼 중요하다. <clears throat> 6절 볼까요? 혀는 곧 불이요 불의의 세계라. 그렇죠? 이 혀는 한번 잘못 놀리면 이게 막 온 지체를 다 태워버립니다. 혀는 우리 지체 중에서 온몸을 더럽히고 삶의 수레바퀴를 불살라버려요. 이 여러 번 했습니다. 내가 말을 한마디 잘못하잖아요. 그러면은 상대방의 삶의 수레바퀴가 불타버려요. 삶의 원동력이 떨어져 버립니다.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말을 하는 거. 10절도 보시죠. 10절. 10절. 한 입에서 뭐하고 뭐하고 나온다고요? 찬송과 저주가 나오는도다. 여러분, 한 입에서, 똑같은 입인데 똑같은 입에서 찬송하고 똑같은 입에서 저주하는 것은 하나님 보실 때 가증스러운 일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그 일을 생각 없이 그냥 해버려요. 교회에 와서 찬송하고 기도하고 뭐 온갖 은혜스러운 이야기 다 하는데 자기 화내버리면 어떻게 말을 다 쏟아내버리는 겁니다. 한 입에서 찬송과 저주가 나오는도다. 신중해야 된다. 신중해야 된다. 여러분, 공동체 안에서 특별히 자기 혼자야 뭐 혼잣말 무슨 말이라도 못하겠어요. 그런데 공동체 안에서는 상대가 있을 때는 말을 어떻게 하라고요? 신중해라. 제가 이 부분을 이야기하면서 그런 이야기를 한 적이 있습니다. 자기는 잘 모르는데 자기 말에 독이 있는 사람이 있어요. 칼이 있는 사람이 있어요. 그래서 자기는 그냥 뭐 이렇게 탁 이야기하는데 그 칼이 사람을 팍팍 찔러요.
그럼 어떻게 돼요? 그 칼을 맞는 사람은 그걸 가지고 가서 밤새도록 끙끙 앓습니다. 기분 나쁘단 말이에요. 마음에 팍팍 부딪힌단 말이죠. 그러니까 내가 공동체 안에서 어떻게 말을 해야 될 거냐, 이건 신중할 필요가 있어요. 왜냐하면 삶의 수레바퀴를 불살라버리기 때문에. 자, 오늘 살필 내용도 그런 비슷한 대목입니다. 그럼 이 말에 대한 주제, 이게 왜 이렇게 반복되느냐? 중요하기 때문에 그래요. 그것은 말로 인해서 초대교회 교회 공동체, 지금 야고보서를 받는 신앙 공동체가 있을 거 아닙니까? 이게 편지니까. 이 야고보서를 받는 신앙 공동체 사람들 중에서 말로 인해서 분쟁이 일어나고 상처를 받는 사람들이 많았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야고보 선생님은 특별히 이 야고보 안에서는 말에 대해서 엄청나게 강조합니다. 반복하는 거예요. 여러분, 제가 성경 공부할 때 뭐라고 했어요? 반복은 뭐라고 그랬죠? 성경에서 반복은 강조라고 그랬죠. 반복하는 강조입니다. 강조하기 때문에. 반복해도 반복해도 잘 안 되기 때문에 또 반복하는 거예요. 자, 이제 오늘 본문을 한번 보실까요? 띄워주실까요? 자, <clears throat> 야고보서 4장에는 다섯 가지 주제가 있는데 그 네 번째 주제가 이제 뭐냐? 비방을 금하라는 거예요. 비방. 비방도 말로부터 시작하는 겁니다. 자, 4장 11절 보실까요? 형제들아, 서로 비방하지 말라. 비방, 이 말을 찾아보니까 대항해서 말하다. 대항해서, 대적해서 말하다, 폄훼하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는데, 제가 본 주석에서는 이렇게 각주가 딱 달려 있어요. 그럼 뭐라고 되어 있느냐면은 비방의 속뜻은 인격을 모독할 요량으로 비판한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비방이 뭐예요? 그 사람을 칭찬하는 건 비방이 아닙니다. 비방이 뭐예요? 그 사람을 깎아내리고 인격을 모독하고 이렇게 하는 게 비방입니다. 그러면 어떤 정황 때문에 형제들아 서로 비방하지 말라. 형제들끼리 서로 비방하는 겁니다. 공동체 안에 서로 비방하는 거예요. 여러분, 교회는 때때로 갈등이 있죠. 교회 갈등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모든 갈등은 어떻게 갈등이 시작되느냐 하면은 하나님의 사업을 위해서 열심히 하다가 생긴 갈등들이 대부분이에요. 그러니까 뭐냐면은 옳음과 옳음이 부딪혀 가지고 생기는 갈등이에요. 그렇죠? 가만 들어보면 이 사람 말도 옳아요. 그래, 맞아. 근데 이 사람 말도 옳아요, 틀려요? 옳아요. 그런데 이게 믿음이나 신념하고 딱 부딪히지, 이게 딱 엮여버리면 자기만 옳게 되는 거예요.
내가 옳으면 나만 옳다고 생각하면은 상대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 틀렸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비방하는 겁니다. 이게 믿음이나 신념하고 딱 결합되는 순간 나는 옳은 거예요. 나는 틀리지 않았어. 절대로 안 틀렸어. 내가 기도해 보니까 안 틀렸단 말이에요. 확신이 있단 말이에요. 상대도 똑같이 그래요. 내가 기도해 보니까 말이에요. 이거 안 틀렸단 말이에요. 그러면서 서로가 이 옳음과 옳음이 부딪힙니다. 하나님을 위해서 열심히 하다가 생긴 갈등이 대부분이라는 겁니다. 근데 이런 갈등은 한번 생기면 멈춰지지가 않아요. 어떤 사람이 갈등이 생겼어요. 근데 누가 봐도 이 사람이 잘못했어. 그러면 옆에서 아무리 봐도 당신이 잘못했어. 이러면은 이 갈등이 어느 순간 동력을 상실합니다. 그렇겠죠? 그런데 자기가 기도하고 신념에 가득 차고 진짜 나는 옳다, 잘못한 것이 없다, 이렇게 되면은 어떻게 됩니까? 그 끝까지 가요. 끝까지. 끝까지. 그리고 이 갈등은요, 서로를 비방하는 함으로 번지게 됩니다. 비방하면서 나중에 어떻게 되느냐? 첫 번째 일어났던 갈등 내용 없어져 버리고, 비방하니까 그게 뭐가 남아요? 감정이 남는 감정. 팩트는 없어져 버리고 감정이 남아가지고 이제 그 사람이 싫은 거예요. 이런 현상입니다. 이 비방이 사람을 이렇게 망치는 거예요. 서로 폄훼하고 인격을 깎아내리고 그런 언어들을 막 구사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내가 어떤 갈등에 탁 쌓였는데 갈등이 생길 수 있거든요. 인간 사회는 어떤 일이든지 갈등이 생길 수 있어요. 근데 갈등을 하는데 내가 상대의 인격을 폄훼하고 인격을 깔아내리고 남을 욕하고 있다? 이건 어쩌면 내가 잘못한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 여러분, 이렇게 옳음과 옳음을 가지고 막 싸우면서 자기가 무조건 나는 괜찮고 당신은 잘못했다, 이걸 하나님께서 원하실까요? 대답을 안 하실 겁니까? 하나님께서 원하실 거예요? 안 원하실 거예요? 절대로 안 원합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선한 사업을 한다고 하면서 남을 비방하면서 선한 사업을 하는 것은 오히려 하나님을 업신여기는 거단 말이에요. 이걸 우리가 깊이 생각해야 돼요. 그래서 그걸 멈춰야 됩니다. 누구의 이름으로? 주님의 이름으로 멈춰야 돼요. 내 인간적인 건 멈출 수가 없어. 하나님의 이런 말씀들이 탁 우리에게 전달될 때마다 그걸 멈춰야 됩니다. 그 사람이 복된 사람입니다. 아멘이십니까? 그 사람이 복된 사람이에요. 왜냐하면 끝까지 가잖아요. 옳음을 가지고 막 내가 그래, 이겼어. 내가 그래가지고 그 분쟁을 해서 이겼어. 하나님이 영광 받으실까요?
전 그렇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아무것도 아니에요. 여러분, 우리가 인정해야 될 게 뭐냐면은 이 땅에 있는 모든 인간의 삶, 이 땅에 있는 교회들은 다 불완전합니다. 불완전하면 불완전한 현상이 생겨요. 불완전한 현상이 생겼을 때 그걸 야, 오늘도 불완전한 현상이 생겼다고 그걸 막 민감하게 받아들이는 순간 그런 갈등의 요소가 됩니다. 어떤 불완전한 일이 딱 생기잖아요. 아하, 우리 공동체가 불완전하기 때문에, 이 땅의 교회들이기 때문에 불완전하구나, 우리 가정이 그렇구나, 그걸 그냥 그대로 받아들이시면 돼요. 그러니까 문제를 문제를 만들지 말고 문제를 어떻게 하라고요? 문제를 문제되지 않게 만들어가야 돼요. 제가 예전에 설교하면 이랬습니다. 은혜가 있으면 모든 일들을 부드럽게 처리합니다. 근데 은혜가 없는 교회는 어떻게 하냐면은 모든 일을 빡빡하게 처리해요. 빡빡하면 소리가 삐그닥 삐그닥 소리가 빡 납니다. 우리 기름 기계에 기름 치지 않으면 어떻게 됩니까? 돌아가긴 돌아가요. 돌아가는데 막 소리가 나고 삐그덕거리고 거기에서 막 열이 나고 연기가 펄펄 나는 거예요. 그래도 돌아가긴 돌아가요. 근데 은혜의 기름을 쫙 칠해놓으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부드럽게 돌아간다는 거예요. 양보하면서. 이런 은혜가 우리 공동체 안에 일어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게 진짜 은혜예요. 자, 그 다음 말씀을 계속 보십시오. 형제를 비방하는 자나 형제를 판단하는 자는 어떤 자라고요? 곧 율법을 비방하고 율법을 판단하는 것이라는 거예요. 네가 만일 율법을 판단하면 너는 율법을 준행자, 지키는 자가 아니요. 뭐라고요? 재판관이로다. 여러분, 성경에서 재판관은 누굽니까? 하나님이십니다. 네가 하나님 한 분밖에 없는데 남을 비방하면서 네가 재판관이 되어버리냐? 이런 거예요. 이 말이 이 말입니다. 그 말이 4장 12절도 나와요. 입법자와 재판관은 오직 누구라고요? 한 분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하나님 한 분밖에 판단하실 수 있는 분은 없다는 겁니다. 능히 구원하시기도 하시고 멸하시기도 하시는 그 전능성을 가지고 있는, 그 거룩성을 가지고 있는 그 하나님 한 분만이 우리를 판단하신대. 그런데 너는 누구이기에 이웃을 판단하느냐? 우리 이웃을 판단할 때가 많죠. 그래서는 안 됩니다. 참 이 말씀 귀담아 들어야 됩니다. 근데 이게 잘 안 돼요. 들을 때는 아하 이래 되지만 감정이 딱 부딪히는 순간 다 날아가 버립니다. 일단 말을 해버리고 후회하거든요, 우리는. 그 기도해야 돼요. 하나님, 우리 입술을 지켜주옵소서. 따라합시다. 하나님, 우리의 입술을 지켜주옵소서. 진짜 입술을 지켜야 됩니다.
자, 그 정도 하시고요. 예수님께서도 이 비판에 대해서 굉장히 민감하게 반응하셨습니다. 우리 한번 찾아봅시다. 7장, 마태복음 7장 한번 읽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7장. 예수님의 교훈이니까요. 오늘 그대로 받아들이시면 좋을 것 같아요. 7장 9페이지요. 1절부터 5절까지 우리 한 목소리를 읽겠습니다. 시작. 비판을 받지 아니하려거든 비판하지 말라. 너희가 비판하는 그 비판으로 너희가 비판을 받을 것이요, 너희가 헤아리는 그 헤아림으로 너희가 헤아림을 받을 것이니라. 어찌하여 형제의 눈 속에 있는 <clears throat> 티를 보고 네 눈 속에 있는 들보는 깨닫지 못하느냐? 보라, 네 눈 속에 들보가 있는데 어찌하여 형제에게 말하기를 나로 네 눈 속에 있는 티를 빼게 하려 하겠느냐? 5절 시작. 외식하는 자여, 먼저 네 눈 속에서 들보를 빼어라. 그 후에야 밝히 보고 형제의 눈 속에서 티를 빼리라. 아멘이십니까? 이 말씀 기억해야 돼요. 예수님께서 우리 완악한 우리들을 지적하신 말씀입니다. 보니까 다 잘못했어요. 우리 오류투성이거든요. 죄인이라는 말은 오류투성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에게 있는 오류들이 이런 겁니다. 우리가 병드는 거예요. 늙어가는 거예요. 우리가 다치는 거예요. 어떤 때는 판단을 잘못하는 거예요. 이게 다 죄인의 요소 때문에 그래요. 이게 오류가 있어요. 우리가 아무리 잘 이야기해도 우리에게는 오류가 있단 말이에요. 근데 오류가 있는, 내가 오류 있는 사람을 막 진짜 죽일 듯이 하면은 그게 하나님의 뜻이냐는 거예요. 절대로 그렇지 않다. 여러분 따라합시다. 관용합시다. 넓은 마음을 가져야 돼요. 넓은 마음. 예수 믿는 사람은 넓은 마음을 가져야 됩니다. 여러분 넓은 마음을 가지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이런 말이 나가야 돼요. 새해에는 격려하는 말. 좀 모자라도 모자라죠. 사람이 하는 거 다 모자랍니다. 좀 모자라도 괜찮다고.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다고. 아우, 내가 당신을 축복한다고. 그렇게 하면서 교회 공동체와 가정 공동체가 내가 속한 공동체를 키워 세워가는 겁니다. 여러분 깎아내리지 마십시오. 세워주십시오. 아멘이십니까? 어떤 실수들이 있어요. 판단이 잘못된 판단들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다 인간의 오류를 갖고 있기 때문에. 그때 주님의 마음을 품고 그 사람을 품으면 그 사람이 그때 확 성장하는 겁니다.
이런 놀라운 은혜가 우리 교회 가운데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자, 그 다음 이제 주제가 뭐냐 하면 4장의 다섯 번째 주제인데, 인생이 안개 같다는 거예요. 여러분, 인생이 안개 같다 이 말은 인생이 대단한 것 같지만 별거 아니다 이런 뜻입니다. 안개같이 금방 사라져버려요. 훅 날아가고. 여러분, 안개 낀다. 우리 요 안개 많죠? 그죠? 안개 끼 있으면 새벽기도 올 때 되면 앞이 안 보일 정도 안개가 확 끼어 있습니다. 근데 새벽기도 마치고 출근할 때 되면 안개가 다 사라졌어. 어느 순간 다 해가 뜨면 안개는 다 사라져 버립니다. 자, 이 말씀은 뭐냐면은 인간의 유한성을 강조하고 있는 말씀이에요. 인생은 유한하다. 인생에 우리의 인간의 수명도 유한하고 우리의 능력도 유한하고 인간이 가지고 있는 소유도 유한해요. 그래서 우리가 무한하신 하나님, 절대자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을 동경하는 이유가 뭐예요? 우리가 유한하다는 거예요. 우리가 빨리 죽는다는 거예요. 내가 가지고 있는 재원이 얼마 없다는 거예요. 실제 따지고 보면 없어요. 세월이 무엇처럼 빨리 지나간다고요? 화살처럼 빡 빠르게 지나가요. 그런데 여러분 손에 남는 게 뭐가 있습니까? 여러분 인생 가운데 야, 이거는 정말 자랑할 만한 게 있다 이런 게 있어요? 별로 없어요. 제가 되돌아보면 부끄러울 따름입니다. 자, 13절입니다. 그런 내용들이 있어요. 13절 시작. 들으라. 너희 중에 말하기를 오늘이나 내일이나 우리가 어떤 도시에 가서 거기서 1년을 머물며 장사하여 큰 이익을 보리라, 성공하리라. 사람들이 막 꿈을 가지고 옛날에 아메리칸 드림 막, 그죠? 서부로 한번 금을 한번 캐보겠다고 막 사람들이 몰려갔습니다. 그렇잖아요. 그래가지고 내가 1년만 고생해가지고 막 바짝 벌어가지고 평생 먹고 살 돈을 내가 만들겠다. 그런 분들이 있어요, 없어요? 악착같이 살아가지고 내가 노년은 좀 편안하게 한번 살아보겠다, 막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근데 14절 보세요. 14절. 너희가, 이 앞에 너희가 빠졌다고 생각해요. 너희가 내일 일을 알지 못하는도다. 너희 생명이 무엇이냐? 너희는 잠깐 보이다가 없어지는 안개니라. 여러분, 여기에 지금 오늘 참석하신 분들 가운데 내일 일을 알 수 있는 분이 있습니까? 없습니다. 아무도 없어요. 여러분, 미래는 인간의 것이 아니에요. 미래는 누구의 것이죠? 하나님의 것입니다. 믿으십니까? 미래는 하나님의 것임을 믿으십니까? 우리가 오늘 죽을지 내일 죽을지 아니면 더 오래 살지, 오는 순서는 있지만 가는 순서는 없어요. 그럼 뭡니까? 그게 미래가 우리가 불투명하단 말이에요. 내가 어떻게 될지 모른다는 겁니다.
우리 어릴 때 보면은 건강하고 정말 똑똑하고 이런 사람들 한 번씩 가서 이제 소식을 듣잖아요. 근데 별세하신 분들이 들어있어요. 제 나이 때도. 뭡니까 이게? 어떻게 될지 모르는, 우리의 존재가 어떻게 될지 모른다. 우리의 인생은 잠깐 보이다가 사라지는 안개와 같은 존재들이다. 해가 뜨면 사라진다는 거예요. 거창하게 우리는 자기 삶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거창하게 이야기하는데 본질을 탁 꿰뚫어 보면 별거 아니에요. 누가복음 12장에 보면 어리석은 부자 이야기 여러분 잘 아시죠? 그 부자 이야기하고 지금 다섯 번째 주제가 똑같다고 생각합니다. 한 부자가 밭에 소출이 풍성한데 심중에 생각하기를 내가 곡식을 쌓아둘 곳이 없으니 어찌할까? 성공했어요. 그렇죠? 성공했는데 어떻게 하면 될까? 좀 더 성공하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내가 이렇게 하리라. 내 곡간을 헐고 더 크게 짓고 내 모든 곡식과 물건을 크게 쌓고 이전보다 더 성공하고 내 이름을 내겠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자기 영혼에게 내 영혼아, 여러 해 쌓을 물건을 내가 이미 지금 쌓아두었으니 평안히 쉬고 먹고 마시고 즐거워하자. 이런 자기 만족에 막 취해 있을 때 하나님이 이르시되 어리석은 자여, 오늘 밤에 내 영혼을 도로 찾으리니 그러면 내 준비한 것이 누구것이 되겠느냐. 그게 뭐 의미가 있냐 말이에요. 안개와 같이 사라질 텐데 이 땅에 막 쌓아놓는다고 그게 의미가 있겠느냐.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나그네라는 사실을 잊으면 안 돼요. 잠시 있다 가는 나그네입니다. 여기가 우리가 거할 종착지가 아니에요. 우리의 본향은 따로 있습니다. 우리의 시민권은 어디에 있다고요? 하늘에 있는지라. 아멘이십니까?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 이 땅 살아갈 때는 양보하고 그저 내려놓고, 저는 어릴 때부터 저희 부모님이 목회자 이사를 자주 다니셨기 때문에 버리는 연습을 자주 했어요. 그래서 웬만하면 버립니다. 웬만하면 1년 써보고 안 쓰잖아요? 그럼 버리려고 그래. 버려버립니다. 내가 그거 지고 가지 못한다는 겁니다. 자, 4장 15절, 4장 15절 보실까요? 4장 15절. 자, 한번 보십시오. 아주 재밌는 구절이에요. 시작. 너희가 도리어 말하기를 주의 뜻이면 우리가 <laughs> 살기도 하고 이것이나 저것이나. 이게 무슨 뜻이냐면은 꼭 믿음 없는 사람들, 자기 성공만 쫓아가는 사람들은 꼭 무슨 일마다 주의 뜻을 갖다 붙이는 거예요. 주의 뜻이라면 내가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면 하나님이 성공시켜 주겠지. 주의 뜻이라면, 주의 뜻이라면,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면, 함께 하신다면. 자기는 믿음이 없고 하나님 앞에 기도도 안 하고 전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않으면서 자기 이익을 주장할 때는 주의 뜻이라면, 주의 뜻이라면, 주의 뜻이라면 자기 욕망을 위해 가지고 주의 뜻을 갖다 붙여버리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언어 습관 중에서 그런 습관들이 있습니다. 솔직하게 믿는 사람들 중에서. 아니, 뭐든지 하나님께 하셨대. 내가 보면은 야, 이건 아닌데, 이거는 그 하나님이 그렇게 역사하셨으면 그거 진짜 그 나쁜 방법인데, 근데 하나님이 하셨대. 이게 하나님이 하신 거하고 인간적인 욕망하고 막 뒤섞어 버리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뜻을 함부로 갖다 붙이면 안 돼요. 진짜 하나님의 뜻은 신중하게 금식하면서 진짜 이게 하나님의 뜻이라는 것을 점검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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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때 내가 다른 사람에게 이야기할 수 있어요. 내 심중에 말할 수 있겠죠. 자, 4장 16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제도 너희가 허탄한 자랑을 하니 그러한 자랑은 다 악한 것이라. 여러분, 자랑하지 마시라는 거예요. 안개처럼 사라질 거, 내 지금 세상의 위치가 조금 높다고, 내가 좀 다른 사람보다 조금 더 많이 가졌다고, 내 건강 있다고, 그거 자랑하는 순간 그거 무너질 때 어떡할 거예요? 저 그런 장면 많이 봅니다. 옛날에 건강 자랑하시는 분들 많았거든요. 막 그러다가 어느 순간 보니까 자기 건강이 안 좋아. 그게 뭡니까? 허탄한 거예요. 허탄한. 다 허탄한 겁니다. 그런 자랑은 다 악한 것이니라. 그런 자랑은 하나님의 선이 아니단 말이에요. 다 악한 것이다. 그러니까 여러분 가지고 있는 거, 뭐 여러분의 조금 높은 위치, 뭐 이런 거 자랑할 필요가 하나도 없어요. 조금 있으면 가는 안개입니다. 여러분, 도리어 여러분의 약한 것을 자랑하십시오. 하나님의 은혜를 자랑하십시오. 십자가를 자랑하십시오. 아멘이십니까? 내 약할 때 하나님의 강함이 드러나는 거예요. 정말 내가 의지할 수 없을 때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드러나는 거예요. 왜냐하면 내가 약하고 의지할 데 없을 때 하나님만 붙들기 때문에 그래요. 그 겸손한 무릎이 있을 때 그때는 온전하게 하나님이 나를 통해서 탁 드러나는 겁니다. 마지막 4장 17절 오늘 본문의 주제인데요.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사람이 선을 행할 줄 알고도 행하지 아니하면 죄니라. 우리가 여러분, 믿음은 아는 것이 아니에요. 자꾸 아는 걸 자랑합니다. 우리는 아는 것. 믿음은 뭐냐면은 믿음은 드러나는 겁니다. 내가 예수님 믿습니다. 아, 그거는 귀신들도 다 잘 안다는 거예요. 그 허탄한 이야기 하지 말라는 겁니다. 귀신들은 오히려 더 잘 알아요. 하나님이 전능하신 분이 더 잘 알아요. 믿음이 뭐냐? 믿음이 내 삶을 통해서 드러나지 않으면 그건 다 죽은 것이니 아는 것으로 끝나지 않는다. 여러분, 앎에서 삶으로 나아가는 믿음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다시 한번 더, 앎에서 삶으로 나아가는 믿음 되시기를 축원합니다.